다음은 박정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전 대덕구 박정현 의원입니다. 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발생했는데, 이게 분명한 불법적 행위가 발생했는데 양비론을 내세우는 것에 대해서 심히 유감이라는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구속영장이 발부되던 날, 어, 지난 십구 일 새벽 내란 수괴 윤석열을 옹호하는 폭도들이 어, 법원에 난입해서 폭행, 폭동을 일으키는 헌정사에 있을 수 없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일단 영상 좀 보시죠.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서부지법 일 층 창문을 깨부숩니다. 법원 입구를 지키고 있는 경찰들을 향해 무력 행동도 서슴지 않습니다. 오늘 새벽 세 시 반쯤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법원에 침입해 난동을 부렸습니다. 법치주의 최후 법원이 무법지대로 변해버린 겁니다. 이 과정은 유튜브 라이브 중계로 실시간 전해졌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저들이 폭도가 아니고 누굽니까? 폭도 맞죠?
네, 난동 부리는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폭도 제가 사전 찾아봤습니다. 난폭한 행동으로 소란을 일으켜 질서를 문란하게 한 무리. 폭도 맞지 않습니까? 근데 폭도를 폭도라 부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오히려 저는 불필요한 정쟁을 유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런 폭도에 의해서 내란은 여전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형법 어, 팔십칠 조 여기 보니까 팔십칠 조에 대한민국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를 내란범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형법 구십일 조 이 항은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해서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을 국헌문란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정의에 의하면 지난 십일 일 서부지법을 침탈한 폭도들은 국헌문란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내란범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뭐 내란 여부는 뭐하고 저희가 뭐 판단하기는 어렵고요.
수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수사를 해봐야 되고요.
예, 저는 내란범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폭력 행위에 폭력을 저지른 건 맞습니다.
네, 대한민국 공동체를 위협하고 헌정질서와 법치주의를 위협하는 내란 폭도들은 최후의 한 명까지 찾아내서 내란죄로 단죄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지 않도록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호영 차장께 질문하겠습니다. 십구 일 폭동으로 부상당한 경찰들이 지금 몇 명인가요? 아까 뭐, 아, 맞네요.
오십일 명입니다.
그중에 이제 중상자들도 꽤 있는 거죠.
일곱 명입니다.
예. 어, 지금 치료를 계속 받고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잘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고요. 이에 다시는 공권력에 대한 폭력이 이런 식으로 일어나지 않도록 다 대책을 잘 세워주시기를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십구 일 새벽 폭동을 일으킨 폭도들은 지금 팔십육 명이 구속되어 있습니까?
예, 아니, 구속된 건 아니고요.
네, 수사 중에 있습니까?
수사 중에 있습니다. 네.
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하시는 거죠?
현재 뭐 십, 십팔 일 날, 십팔 일 날 한, 예, 예, 그거는 뭐 천명했습니다.
아, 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해야 된다고 봅니다. 현장에 지금 여러 영상, 지금 양부남 의원님이 트신 영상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앞으로 예, 영상들이 많이 틀 텐데요. 거기서 나타난 현장들을 보면 구속 수사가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강력하게 수사하고 있습니다.
구속 수사하십시오. 네.
예.
그리고 어, 지금 팔십육 명이 문제가 아니라 그날 있었던 어, 분들을 채증을 통해서 한 명이라도 다 끝까지 찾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예, 채증자로 바탕으로 해서 지금 계속 추적 수사 중에 있습니다.
네. 그 내란 속의 윤석열은 국회를, 그를 옹호하는 폭도들은 사법부를 침탈했습니다. 본 의원은 이번 폭동이 우발적으로 일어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내란을 부추기는 매우 조직적인 배후 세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이 선동행위가 십구 일 새벽 폭동을 유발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호영 직무대리께서는 동의하십니까?
그 부분은 사실관계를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명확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저, 네, 저는 내란을 부추기는 배후 세력의 일 순위가 내란 선동 수괴가 윤석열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지금 수사 중에 있습니다.
피피티 보시죠. 체포되기 전에 윤석열은 영상 메시지를 통해서 이 나라에는 법이 모두 무너졌다 하고 강변했습니다. 이 말은 어, 헌법과 사법 시스템을 부정하고 폭동을 조장하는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평화적인 방법으로 의사를 표현해 달라고 최근에 면피성 발언을 했는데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끝까지 비루하고 찌질한 내란 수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에, 배후 세력이라고 지목하는 사람은 전광훈을 비롯한 극우 유튜버들입니다. 연설 영상 좀 보시죠.
만약에 오늘 석방 안 시키고 판사가 기각을 만약에 했다가 하면 강제로라도 대통령을 서울구치소에서 모셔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전광훈 씨는 국민 저항권이 시작됐기 때문에 윤 대통령도 구치소에서 우리가 데리고 나올 수 있다는 궤변을 늘어놨습니다. 이호영 차장,
예.
법원을 침탈한 행위가 국민 저항권에 맞습니까?
이건 법치주의에 대한 도전이고 중대한 불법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국민 저항권은 독재에 맞서거나 국민의 기본권이 침탈됐을 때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아무 말 대잔치를 통해서 저항권을 시궁창에 처박은 자들을 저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전광훈을 수사해야 된다고 보여지는데 수사하시겠습니까?
이, 이 부분은 수사기능에 잘 살펴보고 있을 거로 알고 있습니다.
수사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수사하셔야 됩니다. 어, 또 내란을 획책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번 폭동의 뒤에는 공당인 국민의힘 의원들이 여러 명 있어서 충격을, 국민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내란 선동 윤상현 영상 보시죠.
왔고요. 어, 우리 젊은 열일곱 명의 젊은이들이 또 담장을 넘다가 또 유치장에 있다. 그래서 또 관계자하고 얘기를 했고요. 아마 곧 훈방이 될 것이다. 훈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훈방은 없었죠? 앞서 예, 답변하셨습니다.
현재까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훈방이 있었든 없었든 간에 어, 이, 이 말 때문에 폭동 가담자들이 자신감을 얻고 서부지법을 침탈했다고 생각합니다. 내란을 선동한 윤상현 의원 반드시 수사해야 됩니다. 수사하시겠습니까?
아, 이것도 뭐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공권력을 무력화시키는 권성동 어, 공당의 원내대표인데요. 어, 권성동 원내대표가 경찰이 과잉 대응을 했으니 진상을 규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가 위원장님, 제가 추가 질문 안 할 테니까 일 분만.
네. 그냥 하시죠. 네, 미안합니다. 음.
그 경찰의 과잉 대응이 있었습니까?
네, 네. 잠깐.
과잉 대응은 없었고요. 저희들도 오십일 명이 부상하면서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집회 시위자를 차단하려고 노력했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예, 이 사진에 보면 지금 오히려 경찰은 폭도들에게 어, 맞거나 어, 이 방패로 찍히거나 이런 것이 자행됐습니다. 이런, 이런데도 불구하고 어, 경찰이 과잉 대응을 했다라고 얘기하는 권성동 원내대표 그냥 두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당의 원내대표가 공권력을 무력화시키고 경찰의 명예를 훼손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경찰에서는 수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사 문제는 변론을 하고요. 저희들이 과잉 대응했다는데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은 내란 중입니다. 내란을 선동해서 대한민국 공동체를 위협하는 내란 배후 세력, 공권력을 무력화시키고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내란 잔당들에게는 무관용의 원칙을 갖고 처벌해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배후를 밝혀내는 것이 결국 내란 폭동 수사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호영 차장은 결기를 갖고 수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히 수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